지아유 올리시님은요, 원마인드 최작가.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까닭은 이유가 없는 것이 아니야. 이유도 필요 없지. 다른 사람들은 나의 보이는 겉모습만 좋아하지만 당신은 나의 내면까지 속맘까지 사랑해 주니깐. 내가 당신을 그리워하는 까닭은 이유가 없는 게 아니야. 이유도 필요 없지. 다른 사람은 나의 미소만을 표정만을 사랑하지만 당신은 나의 눈물까지 아픔까지 사랑하니깐. 내가 당신을 기다리는 까닭은 이유가 없는 게 아니야. 이유도 필요 없지. 다른 사람들은 나의 건강한 육체만을 사랑하지만 당신은 나의 죽음도 운명도 사랑해 줄 거니깐. 그래, 이 모든 게 당신이 나를 사랑하기에 내가 받은 특권이자 권리인 거야. 사랑해, 당신의 모든 걸. 점점점. 노래 돼 있고요. 추천은 6개 돼 있네요. 원래 최형사이지. 그 전에 최기자였다가 최형사 했다가 그 다음 최경훈 했다가 얼마 전부터 최 작가를 했는데요. 직접 쓴 글 같은데요. 글을 잘 쓰네요. 그렇다고요. 이? 꺼져.